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은 그 수시 논술에 관련해서 이 쓰는 팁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시 논술은 이제 제가 작년에도 이제 채점을 하고 그랬었는데, 원래 보통 그 채점을 할 때 여러 가지 그 수험생들이 주의해야 될 점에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최근 들어 갖고는 이런 수시 입학을 할 때 경쟁률이 어떤 학과는 100대 1, 30대 1, 40대 1 이렇게 넘어갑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보통은 이제 그 수시 원서 접수를 하면 이 수험생들이 돈을 많이 냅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이렇게 이런 돈 낸 걸로 건물을 샀다 이런 말을 하는데, 요새는 입학 전형으로 들어온 비용은 입시에만 사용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곳에서는 쓸 수가 없는데, 그래서 요새는 이 채점을 할 때 어떻게 하냐면 다 이 컴퓨터 시스템을 만들어 놓습니다. 그래서 채점을 하면 어떻게 하냐면, 예전에는 채점을 할 때 이 답안지가 있으면 이 답안지를 선생님들이 첫 번째 사람이 채점을 하고 사인을 하고, 두 번째 사람이 채점하고 사인하고 그랬었는데, 요새는 그렇게 안 합니다. 요새는 어떻게 하냐면 이걸 갖다가 모든 답안지를 다 스캔을 뜹니다. 그래서 컴퓨터에 저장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 채점하는 선생님들이 다 자기 아이디가 있습니다. 아이디. 그래갖고 어느 일정한 장소에 모여갖고 이 채점을 하는데, 이 채점을 하면 로그인한 시간, 로그아웃한 시간, 그리고 통계 분석까지 다 되고, 내가 어느 학생한테 몇 점 줬는지, 다른 선생님하고 어떻게 차이가 되는지, 한 명당 얼마나 시간이 걸리는지 이런 게 다 체크가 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너무 불성실하게 채점한 사람이 있으면 그 선생님은 다음에는 아예 퇴출을 시켜갖고 더 이상 채점을 못하게 시키기도 합니다. 그래서 보통 이게 입시는 공정하기 때문에 보통 한 3차까지 채점을 하고, 그 다음에 만약에 그래도 여러 선생님들끼리 점수 차이가 많이 난다 이러면 다시 또 재채점을 하는 이런 식으로 보통 됩니다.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주의할 건 뭐냐면, 사실 여러분들이 관심 있는 게 이런 게 관심 있는 게 아니고, 그럼 첫째 뭐냐면은 이 채점을 할 때 이게 일종의 로또입니다. 로또. 무슨 말이냐면 100명을 채점을 하면 그 중에 3명 아니면 4명만 시험에 붙습니다. 그러니까 정말 잘 쓴 답안지, 이거를 찾아내는 게 교수님들의 몫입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 생각하면 뭐냐면 100개 중에 3개 아니면 4개만 붙는다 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 그러면 또 선생님들이 채점할 때 3, 4개만 찾고 나머지는 대충 하냐, 이것도 아닙니다. 모든 그 정규 분포를 이뤄갖고 해야 되기 때문에 모든 채점을 되게 꼼꼼하게 합니다. 그러면 이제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우리가 이제 논술 같은 걸 쓸 때는 글씨를 정말 잘 써야 됩니다.
100명 중에 3개 아니면 4개를 뽑는 거기 때문에 글씨가 이상하면, 조금이라도 이상하면 점수를 잘 받을 수가 없습니다. 글씨는 정말 잘 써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그 문장부호, 우리가 여러분들이 수험생들이 보통 뭘 하냐면 뭐 띄어쓰기, 맞춤법 당연히 해야 되는데 그 문장부호, 뭐 이렇게 동그라미 표시, 뭐 돼지꼬리 표시, 뭐 이런 것도 하는데 이런 거는 가급적 안 쓰는 게 좋습니다. 왜냐면 그런 걸 많이 쓰면 많이 쓸수록 아, 얘는 생각을 너무 대충 했구나, 너무 서둘러 썼구나 하는 느낌을 줍니다. 왜냐면 100명 중에 3명, 4명 뽑는 거는 글씨를 잘 써야 되는 것뿐더러 맞춤법도 당연히 맞아야 되고 이렇게 문장 부호도 가급적이면 아예 안 쓰는 게 낫습니다. 그래서 이 글자 수 제한이 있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연습지에다가 거의 한번 빨리 다 쓴다 라고 생각하시고, 그 다음에 실제 답안지는 자기 글씨를 최대한 이쁘고 또박또박하게 적어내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이 낸 답안지는 스캔이 떠갖고 인터넷에 올라오는 걸 저희가 하나하나 체크하면서 보기 때문에 글씨가 좀이라도 있으면 우리가 보통 그 컴퓨터 화면으로 봅니다. 컴퓨터 화면으로 보기 때문에 글씨가 잘 못 쓴 글씨는 눈에 잘 안 들어옵니다. 그래서 최대한 글씨를 잘 쓰는 게 정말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보통 모범 답안 같은 것도 예시를 주면 그 답안은 되게 그 무미건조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 채점하는 사람들은 100개만 보는 게 아니고 한 몇백 개를 봅니다. 몇백 개를 보면 어떤 식이 되냐면 모든 내용을 한 번, 두 번이 아니라 여러 번 똑같은 거 많이 봅니다. 이러면 압축되고 요약되고 제일 최대한으로 엑기스만 된 거, 이런 답안지를 보면 아, 얘가 정말 정리를 잘했다 라는 생각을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앞부분에 내용을 엄청나게 많이 써놓고 뒷부분 안 썼거나 아니면 앞부분 조금 쓰다가 뒷부분 많이 썼다, 뭐 이런 식의 된 답안지는 우리가 100개, 한 100개, 몇백 개를 막 보다 보면은 그게 다 눈에 들어옵니다. 그런데 이 절차를, 모든 내용을 서론, 본론, 결론을 잘 이렇게 잘 나눠 가지고 내용을 잘 집어넣은 그런 내용들을 보면 아, 얘가 모든 답안지를 이미 다 보고서 쓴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그런 답안지를 제일 잘 점수를 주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사람들이 뭐가 있냐면 그 외워온 답안이 있습니다. 외워온 답안. 이게 무슨 말이냐면 뭐 환경오염, 아니면 빈부격차, 뭐 민주주의, 아니면 예를 들어서 뭐 제3세계 도와주는 거, 뭐 아니면은 뭐 이민, 뭐 여러 가지 문제가 있으면 아예 모범 답안을 외워옵니다. 외워가지고 외운 걸 그대로 막 씁니다. 이러면 이런 답안지는 당연히 점수를 못 받습니다. 그러니까 보통 보면 우리가 딱 보면 얘는 뭐지? 똑같은 내용을 갖다가 똑같은, 그러니까 이 문제하고는 다르지만 다른 내용들, 비슷하지만 다른 주제, 뭐 환경오염 이런 게 나오면 뭐 지구온난화 이런 게 나왔다 치면 거의 똑같은 모범답안을 외워서 쓴 것처럼 나온 게 있습니다. 걔는 이제 보통 어떻게 생각하냐면 아, 얘는 학원에서 이 문제를 주면 이걸 써라 라고 외워왔구나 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답안지는 당연히 점수를 못 받습니다. 왜냐면 문제에서 말한 내용이 있는데 문제에서 말한 내용이 아니라 완전히 다른 내용 외워갖고 쓴 답안이니까 그거는 잘 쓴 글이긴 한데 문제가 물어보는 내용이 아니기 때문에 점수를 잘 못 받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게 중요한 게 이 문제가 시키는 대로 된다. 문제가 시키는 대로. 문제가 뭐 자기 견해를 쓰시오 라고 했는지 아니면 두 개를 비교해서 분석하시오 썼는지 이걸 보고 비교하라고 하면 정말 비교해야 되고 분석하라고 하면 분석해야 되고 자기 견해를 쓰라 그러면 여러 가지 내용이 있지만 자기 견해를 써야 됩니다. 그래서 그거 시키는 대로 써야 이 배점에 맞는 점수를 받습니다. 그래서 그대로 문제 시키는 대로 해야지 딴 내용 쓰면 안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그 지문 내용을 그대로 베끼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예시문. 이게 뭐냐면 우리가 이제 그 자수 제한, 글자수 제한이 있기 때문에 사실 뭐 400자 제한, 1000자 제한 이런 게 있으면 그 지문에 나오는 예시문을 그대로 가져오면 편하긴 합니다. 편하긴 한데 그걸 그대로 가져오면 글자수 제한을 갖다가, 글자수 제한이 왜 있냐면 압축하고 요약해서 엑기스만 쓰라고 한 건데 그 예시문을 그대로 가져오면 한 세 줄, 네 줄은 그대로 그대로 갖고 옵니다. 이렇게 되면 그만큼 이 사람은 요약 능력이라든지 독해 능력이 없다고 보고 그 지문을 그대로 가져오기 때문에 또 그 지문이 길어집니다. 그래서 가급적 그 지문을 그대로 가져오지 말고 세 줄, 네 줄짜리면 그거를 한 줄 정도 요약해서 그냥 엑기스만 얘기해도 교수님들은 오히려 그게 편합니다. 왜냐면 이미 100개, 1000개를 봤기 때문에 아, 이 내용 당연히 압니다. 그래서 지문 내용 그대로 베끼지 말고 그거를 세 줄짜리면 한 줄짜리 요약한다 라는 생각으로 압축해갖고 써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 400자 제한, 1000자 제한 이런 게 있으면 그 내용에 모든 내용을 다 쓰려면 그런 지문은 그대로 가져오면 거의 안 됩니다. 그리고 이 사람들이 이제 그 기출 문제를 보통 재활용 안 합니다. 그래서 기출 문제에 나왔던 그 형식, 뭐 비교하라, 분석하라, 견해를 밝혀라, 뭐 가와 나를 갖고 와라, 뭐 이런 게 쓰면 대부분 그 재활용해서 똑같은 문제 안 내고 형식만 갖고 옵니다. 그래서 당연히 문제에서 시킨 대로 가, 나 이거를 결합하시오. 아니면 가, 다 비교하시면 가, 나, 다를 뭐 어떻게 하시오. 그러니까 정말 시킨 대로 해야 되지 그 예전에 나왔던 기출문제라고 자기 마음대로 생각해서 쓰시면 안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자수 제한이 있기 때문에 제일 중요한 게 이 몸통을 갖다가 분류를 잘해야 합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 이 400자 제한에 모든 내용이 꽉 다 들어가게 됩니다. 안 그러면 이 배점에서 점수를 못 받으면서 그 차례대로 서론, 본론, 결론이면 400자면 100, 200, 100 이런 식으로 글자 수 제한에 맞춰갖고 모든 걸 다 넣고요. 그 다음에 글자 수 제한 당연히 있습니다. 그래서 몇 자 이상 쓰면 당연히 초과니까 점수 깎아버리고 몇 자 미만 당연히 깎아버립니다. 그래서 이런 답안지는 다 하시면 교수님 되게 좋아합니다. 당연히 아, 100자밖에 안 썼네? 당연히 빵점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거는 되게 좋아하고, 그 다음에 이제 유명한 문구, 뭐 롤스의 정의론 아니면 누가 뭐라고 했다 이런 거 거의 안 쓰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런 걸 갖다가 왜 안 써야 되냐면, 이걸 갖다가 채점을 누가 하냐면, 예를 들어 내가 경제학과에 지원을 했다, 내가 경영학과에 지원했다 이러면 우리 생각에는 경영학과 선생님이 채점할 것 같은데, 경영학과 선생님이 이걸 채점하는 게 아니고 모든 학과, 로스쿨 선생님, 법대, 문과 모든 선생님이 다 모여갖고 내가 누구 답안지 채점하는지 아무도 모릅니다. 그래서 이 지원한 사람이 어느 과에 누군지도 모르고 그냥 채점이 올라옵니다. 그러니까 내가 경영학과, 경제학과를 지원했다 그러니까 경제학에 유명한 문구를 막 쓰면서 다 이런 거 쓰면 얘는 <laughs> 아무 상관도 없는데 그걸 쓰니까 당연히 시간만 낭비하는 거고 요 줄 하나 날리는 겁니다. 그래서 유명한 문구, 그 문제에서 제시하지 않는 이상 그거 써봤자 아무 도움 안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가급적이면 글은 한 문장은 한 줄씩 쓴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왜냐면 계속 설명드리지만 이 글은 압축되고 취약되고 요약되고 엑기스만 남은 글을 써야 그게 제일 점수를 많이 받습니다. 문장이 수려하고 문장이 길고 아름답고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우리가 이제 몇백 장, 몇천 장을 보는데 이 논술은 글을 잘 쓴다는 게 그 문구 아니면 아름다운 표현 이거보다는 핵심을 잘 요약해서 정리하는 거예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한 줄에 한 문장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또 이제 많이 사람들이 쓰는 게 자기 경험 많이 씁니다. 자기 경험 아무도 관심 없습니다. 그런 거 자기 예를 들어갖고 내가 줄을 섰었다, 아니면 우리 집이 어땠다 이런 내용 한두 줄 써봤자 아무 관심도 없고 논점에 들어가지도 않고 배점 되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그런 내용이 아니라 제3자의 시각, 객관적인 시각에서 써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식으로 써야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가끔 보면 이 존댓말 쓰는 스타일이에요. 존댓말. 그 논술에다 존댓말 쓰는 사람이 있어요. 무슨 말이냐면, 아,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렇게 돼서 이렇게 되는 거고요. 이렇게 정말 이렇게 쓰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런 생각을 들면 무슨 생각이 드냐면, 아, 얘는 논술 공부도 한 번도 못 받아봤구나. 그래갖고 되게 불쌍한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논술은 존댓말 쓰는 게 아니고 교수님께 이렇게 하면서 이런 말 절대 안 씁니다. 그냥 나는 뭐야, 나는 이렇게 생각한다. 이래서 이렇게 된다 라고 쓰시는 거지, 존댓말 쓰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이제 용어 중에 인터넷 용어 같은 거 이런 거 당연히 쓰시면 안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제3자적인 시각에서 이 객관적이고 이 편협한 사고가 아닌 여러 사람을 포괄할 수 있는 이런 문장, 문구를 쓰셔야 되지, 인터넷에 나오는 특정 사이트에 나오는 이런 단어 같은 거 쓴다 이렇게 되면 당연히 점수 못 받습니다. 그래서 이제 마지막 정리를 드리면, 이 수시 논술은 정말 붙기가 어렵습니다. 우리가 채점을 해도 왜 어렵냐면 다시 글들이 다 비슷비슷합니다. 정말 잘 쓴 글들 하나 두 개 발견하려고 여러 몇백 장을 다시 보는 겁니다. 그래서 최대한 글씨 잘 쓰시고 내용은 엑기스만. 그래서 이 보는 사람, 이 면접위원은 이미, 아니, 이 논술위원은 1000장을 다 봅니다. 1000장 중에 엑기스만 보고 이미 다 똑같은 내용 다 압니다. 아니까 그 내용 하나하나 자세히 쓸 필요 없고, 내가 한 번 본 거, 글 한 번 쓴 거를 또 고쳐가고 두 번 쓰고 또 세 번 쓴다 라고 마음속에 생각을 하시고 엑기스, 엑기스, 압축, 요약 이거에서 최대한 글자 수에다가 모든 내용을 꽉 집어넣는다 라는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